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원목양교회 유태민 목사입니다. 오늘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. 일전에 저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운영하는 목공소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곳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목공 체험을 하게 되었는데 권사님께서 내어주신 목공 작업용 앞치마를 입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목공용 앞치마를 딱 입는 순간 무언가 마음이 든든해지고 내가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 작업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이 경험에 대해서 친구 목사님에게 말하면서 그 목공 앞치마 하나 구해서 입고 성도들을 위해서 정성껏 목공을 하듯이 말씀을 준비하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흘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 친구 목사님과 방문한 어떤 상점에 바로 이 정원을 가꾸는 데 갇혀 입는 치마를 팔고 있었습니다. 제 친구 목사님이 이걸 보고는 이거 선물해 줄 테니까 이거 입고 섬세하게 정원을 가꾸듯이 정성껏 목공일을 하듯이 그리고 사랑으로 맛있는 밥을 짓듯이 그렇게 성도들을 위한 말씀을 짓는 목사가 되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사랑의 마음이 고맙고 그 담아준 의미가 너무 좋아서 이 선물을 덥석 받았습니다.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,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렇게 필요한 옷을 갖춰 입을 때가 있습니다. 음식을 할 때 혹은 정원을 가꿀 때, 목공 작업을 할 때, 그럴 때 안전하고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에 맞는 이런 앞치마를 입고는 합니다. 또는 군인이나 경찰들은 그들의 사명에 맞는 복장을 갖추어 입습니다. 그렇게 무슨 일을 할 때 갖춰 입는 옷은 우리에게 그 일에 알맞은 편리함을 주는 동시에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마음가짐 또한 잘 가지도록 도와줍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로서 그에 맞는 삶의 모습을 잘 실천하고 또한 그 마음가짐 잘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의 일 차 수신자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더욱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에 부끄럽지 않은 알맞은 삶의 모습을 갖추라고 교훈합니다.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입니다.
죄악이 가득한 이 땅의 삶 가운데 그 어두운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밝은 곳에 사는 것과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고 또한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그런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? 옷을 입는 것은 그 옷을 입는 목적에 따라, 의미에 따라 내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게 하는가의 의미가 있는 동시에 일상생활에서도 옷이라는 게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이듯 그렇게 우리의 삶의 목적, 이유를 드러내는 일이기도 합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예수로 사는 우리가 되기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드러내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